와, 아니, 아이고, 제가 괜히 개를 짖게 만들었다. 와, 아주 그냥 분노의 공간이 나오네요. 지금 저기가 철문으로 막혀 있죠, 저 뒤에. 와, 아! 울리죠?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특별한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특별한 장소를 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좋은 기억이 있는 장소는 아니긴 하지만 지금 이렇게 나이를 많이 먹고 다시 갔을 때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아직도 그곳에 살고 있는 저희 인연들을 또 만나보고 싶고 해서 지금은 강원도 원통으로 또 여행이라고 할까요? 네, 여행이죠. 어쨌든 혼자 지금 여행을 떠나고 있는데 결정을 너무 늦게 했어요. 이게 하루 전날 미리 좀 결정해서 해야 되는데 갑자기 결정한 거라서 거의 도착이 거의 5시입니다. 이게 날이 또 어두워지면 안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 하지만 제가 다녔던 초등학교, 물론 초등학교 참 여러 군데를 다니긴 했지만 그 중에서도 일단 원통 초등학교, 원통 중학교 요렇게 두 군데를 한번 지금 이렇게 나이를 먹은 상태로 한번 가볼 거고요. 이렇게 과거를 되짚어보고 지금 나이에서 다시 가보면 어둡게 기억돼 있던 어떤 그런 추억들이 좀 다르게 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번 가보자. 가서 정말 힘들었던 장소, 정말 제 인생의 거의 최악이었던 아주 그런 장소를 가서 뭐라고 할까, 정화? 정화라고 해야 될까요? 저의 기억의, 추억의 정화를 시키고 돌아오려고 합니다. 이게 정화가 될지 뭐 또 더 아픔이 더 떠오를지 모르겠지만, 근데 제가 봤을 땐 아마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가서 보면 아, 그래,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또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도 그럴 것 같아요. 일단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126km를 가면 됩니다. 이게 너무 가까워져 가지고요. 제가 경산 살 때는 못 갔습니다. 너무 멀어요. 5시간은 걸리지 않을까 싶은데 4, 5시간. 근데 여기서는 2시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왕복 4시간이면 어우, 너무 가깝죠. 동창 친구들이랑 전화통화를 했는데요. 어떤 동창은 거기서 식당을 하고 있고, 또 어떤 동창은 또 은행을 다니고 있고 막 이런 소식을 들었어요. 너무 신기한 것 같은데 가서 마주치면 너무 이상할 것 같아. 동창들도 안 본 지가 오래됐어요.
동창 친구들 어떻게 변했을지도 궁금하네요. 그리고 그냥 아무 그거 없이 갔을 때 저를 알아볼지도 궁금합니다. 아는 척 그냥 가만히 이렇게 쓱 지나가면 저를 알아볼지.
교통사고 다발.
네, 제가 다녔던 학교, 제가 살았던 집, 제가 살았던 집 과연 있을까요, 아직? 기억나는 모든 장소를 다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긴장이 좀 되네요. 아, 진짜 너무 와, 떨립니다. 진짜 이게 얼만큼 변해 있을지. 이번에는 거기서 자고 오는 게 아니라 오늘 갔다 오늘 돌아오는 당일치기 여행?
교통사고 다발 구간. 안전.
다리 밑에서 불렀던 노래들, 그때 불렀던 노래, 진짜 많이 불렀던 노래 중에 기억나는 게 비의 랩소디, 김현성 선배님의 소원, 구본승 선배님의 시련, 말리꽃, 임창정 선배님 노래도 많이 불렀었고, 더 어렸을 때는 조성모, 김경호 선배님 노래, 중3 고를 때는 락을 시작해갖고 완전히 락커였어요. 와! 락을 막 했었죠. 그래도 아직까지 락커의 피가 있습니다.
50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무대 매너 말고요. <laughs> 노래만 락커의 피가 있고요. 발라드 부르듯이 하면서 노래는 막 락으로 막 이렇게.
1km 앞 고속
기대되시죠? 중학교 때 박지후가 살던 곳, 네, 여러분들에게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500m 앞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박지후의 시간여행.
고속도로
오, 박지후의 시간여행? 좋네, 좋네. 인제입니다, 지금. 인제.
잠시 후 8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어? 이렇게 바뀌었어? 와. 근데 인제는 제가 이제 학교를 다니냐고 왔다 갔다 했던 곳이에요. 인제는 제가 인제에서 살았던 게 아니라 이렇게 원통에서 학교를 다니기 위해서 인제로 왔다 갔다 했었죠. 뭐가 이렇게 아파트들이 막 생겼어, 많이. 이런 거 없었는데. 저 번지점프장. 저게 제가 학교 다닐 때 생겼습니다. 원래 없었는데 학교 다닐 때 왔다 갔다 했던 길이에요. 지금 버스를 타고 왔다 갔다 했던 길인데 그 길을 제가 운전해서 지금 그 길을 운전해서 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 다니던 길은 거의 똑같네요. 그때랑 변한 게 없어요.
500m 앞 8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
여기가 군부대가 많아서 그런지 뭔가 큰 변화가 잘 안 생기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잠시 후 80km 신호단속 구간.
와, 진짜 대박. 너무 대박이에요. 여기 뒷길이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가 신도로고 여기 구도로가 또 하나 있어요. 처음엔 거기로 다니다가 나중에 이 길로 이제 나중에 다녔었는데 너무 신기해.
어떡해. 지금 이 다니던 길도 제가 학교 다닐 때 공사를 하고 있었던 길이에요. 이 길 공사할 때 일도 했었습니다.
회전 구간
제가 공사했던 라인은 요 라인이 아니라 좀 더 가서긴 한데, 제가 공사했던 라인을 제가 운전을 해서 가고 있네요.
회전 구간에서 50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여기 내 동창네 집 가는 길인데 여기 어떡해요. 저 다 기억나요. 제가 그 친구네 집에서 좀 살았었습니다. <laughs> 희찬이네 어머니께서 저까지 한동안 케어를 해주셨죠.
회전 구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밥도 해주시고. 네, 희찬이가 컴퓨터가 있어가지고 그걸로 컴퓨터 막 노래도 막 녹음도 막 해보고 막 그랬었는데.
목적지 부근입니다.
아, 이상해! 도착했어! 원통이에요. 그래, 맞아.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어떡해. 심장이 막 떨려요.
잠시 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와. 이야, 슈퍼가 사라졌어. 아, 여기 슈퍼가 사라졌어요. 저기 원통 초등학교인데 제가 다녔던 학교거든요. 와, 너무 많이 바뀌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아, 미치겠다. 어떡해. 아, 떨려. 어떡해. 나 어떡해. 아, 어떡해. 아, 진짜 미치겠네. 어떡해요. 아니, 이거 엄청 높았었는데 이렇게 낮았나? 아, 이게 다 진짜 똑같구나. 사람들 하는 말이 맞네요. 와, 아니 진짜 사람들 하는 말이 맞습니다. 와, 여기거든요. 여기가 제가 다니던 원통 초등학교. 와, 여기 이 옆에 이 오르막길이 있어요. 요 길도 이렇게 올라가면 저 위에, 와, 이것도 있긴 했는데 이건 나중에 생겼고, 와, 이것도 다 그대로예요. 이것도 그대로고, 저기 이순신 장군 동상도 그대로네요. 와, <laughs> 너무, 와, 이거 내가 여기를 진짜 다시 와보다니 왜 진작에 안 왔을까요? 와, 제가 다녔던 학교입니다. 야, 대박. 진짜 대박이에요. 이럴 수가. <gasps> 와, 이 위로 올라가면 거북 약수터라는 물 먹는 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요쪽으로 돌아가면 씨름장이 있었는데 원래 주차장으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주차장으로 완전히 바뀌었네. 대박. 와, 여기 우와, 대박. 너무 신기하네. 선생님이신가? 여기가 제가 항상 오르락 내리락 했던, 대박. <laughs> 너무 막 기억난다. 근데 운동장이 많이 바뀌었어요. 일단 이렇게 주차장이 없었고 이 전체가 다 운동장이었는데, 와, 제가 와봤습니다. 드디어 제가 졸업한 원통초등학교. 학교는 그대로네요. 들어가 볼 수 없는 게 너무 아쉽는데 막 친구들 얼굴도 막 떠오르고, 지금 나중에 본인이 다녔던 학교 한번 가보시면 당연히 선생님은 다 바뀌셨겠죠? 그때 선생님이 아직 계시진 않겠죠? 초등학교 땐 너무 어렸어가지고 그 정의봉 들고 다녔던 선생님 계셨는데. 제가 뛰어놀던 운동장이고요. 아, 이쪽도 바뀌었네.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 이렇게. 저것도 없었어요. 저게 체육관인 것 같은데 체육관도 없었고, 이게 뭐지? 한율관? 이런 것도 없었고, 저쪽에 농구 골대가 원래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체육관 있던 쪽에. 여기입니다. 꽃보다 아름다운 꿈을 키워 별이 되자. 교가도 생각나요. 여기 오봉산, 오봉산 바라보는 깊은 언덕에, 이거였던 것 같은데. 중학교 교가는 확실히 기억나는데, 설악산 정기바다 태어난 우리 배움에 불타서 이곳 모였네 하는, 갈고 닦아서 훌륭히 되어 으뜸으로 일하는 새 일꾼 되세, 으뜸으로 일하는 원통건아들 일하는. 와. 자, 저의 이제 초등학교 때의 추억은 여기까지 하고요. 중학교로 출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여기 다 그대로. 와, 이것도 다 그대로. 교회 이것도 그대로. 주유소 다 그대로. 역시 변화가 느려요. 확실히. 우와, 이것도 다 그대로. 현대 일령. 저 이것도 기억납니다. 여기서 두 갈래 길로 나눠지고, 이쪽으로 가면 터미널, 이쪽으로 가면 제가 살던 집 쪽이 나와요. 제가 살던 집부터 한번. 이렇게, 이? 너무 가까워. 뭐야 이게? 되게 멀었는데? 이렇게 가까웠나? 우와, 이거 뭐야, 도로도 이렇게 포장이 됐네. 여기가 제가 살았던 집인데요.
동네에 왔어요. 제가 살았던 동네. 우와. 그럼 여기서 좌회전을 하면 제가 살았던 집이 나옵니다. 오, 주차장에다가 우와, 주차장도 없었는데 대박. 여기 무슨 주차장이 생겼네요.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주차장이라니. 원래 원통은 그냥 아무데나가 차 대면 되는 거였거든요. 원통의 주차장도 약간 저한테는 익숙하지가 않네요. <laughs> 가봅시다. 와, 진짜 미쳤다. 이거는 정말 여기야말로 진짜 대박입니다. 이 도로가 원래 없었어요. 이 도로는 이런 큰 저런 것도 없었고 지금 없어졌어요. 와, 대박. 지금 미쳤습니다. 아니, 이게 어디 갔어? 내가 살던 집. 어? 저 뒤에 있나? 어? 아, 한 칸 더 가서인가? 아, 대박이다. 여기다! 여기에요, 여기. 제가 살던 집. 아, 여기다. 찾았습니다. 여기 이 파란 지붕. 제가 살던 집입니다. 여기 앞에 지금 풀 이렇게 있는데 바로 앞에 폐가가 있었고, 네, 여기가 제가 살던 집이었습니다. <laughs> 아이고, 제가 괜히 개를 짖게 만들었네. 아이고, 왜 그래? 그러시오, 그러시오. 그러시오, 그러시오, 그러시오. 괜찮아, 괜찮아. 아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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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웠어. 무서워가지고 그랬어. 무서워서 짖었어. 무서워서. 아유, 아유. 아유, 외롭나 보다. 어떡하니. 너도 외로워? 아이고, 참. 어떡해. 너도 외롭나 보다. 아이고. 응, 그랬어, 그랬어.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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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두 번째 문을 들어가면 약간 이렇게 조그만 시멘트로 돼 있는 마당이 나오고요. 마당에 수도 같은 게 이렇게 있고, 거기에 또 이제 문을 열면 방이 하나 나옵니다. 거기 방 하나가 제가 지냈던 그 방이고요. 저도 저 집에서 엄청 외롭게 지냈는데 저 강아지도 뭔가 엄청 외로워 보이네요. 하필이면 또 같은 집에서 외로워 보여서 조금 그러네. 아이, 참 하필이면 <laughs> 그렇습니다. 저기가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살았던 집이에요. 그리고 이쪽인데, 뭐야? 여기는 아예 바뀌었습니다. 제가 이제 혼자 살았던 집이 여긴데 금강약초 건강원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제가 세 번째로 이제 살았던 집이 있는데 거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거기는 옥탑방이라 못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잠깐만, 여기였던 것 같은데? 맞아. 와, 여기도 바뀌었구나. 원래 이 건물 저 꼭대기인데 원래 옥상이 있고 장독대가 있고 이렇게 컨테이너 같은 걸로 해서 집이 옥탑방이 만들어져 있었는데 지금은 바뀌었네요 또. 여기가 제가 살았던 데입니다. 여기 집이 조용한 건 똑같네요. 사람은 없어요. 조용한 건 똑같고 이렇게 생긴 거리입니다. 제가 맨날 사 먹었던 만두집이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원통에 파리바게뜨라니 이럴 수가. <laughs> 서울약국, 오, 서울약국 그대로. 제가 사 먹었던 만두집이 저긴데, 처갓집 양념통닭으로 바뀌었네요. 시장도 진짜 많이 조용해졌나 보네요. 와, 처갓집 여기 옷가게 쪽으로 바뀌었어요. 여기 옷가게 처갓집 여기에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 지금. 아쉽네. 만석슈퍼. 네, 여기 만석슈퍼인데 공짜로 막 얻어 먹었던 슈퍼입니다. 만석슈퍼. 아니, 이름이 어떻게 하나도 안 변했지? 어? 농협이 생겼네. 와, 여기를 찍는 이유가 여기가 이제 원통 최초의 PC방이 생겼던 곳이거든요. 밀레니엄 PC방이라고 있었는데, 아, 이 회전 교차로 여전합니다. 저기 지금 에스프레소 맨이라고 되어 있는 저기는 옛날에 그 햄버거, 또 원통 최초의 햄버거를 팔던 돈가스버거 1,000원, 내가 1,000원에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여기 핸드폰 가게 있었었는데 내가 처음으로 핸드폰 가게를 했던 데가 여기였고 다 기억이 납니다. 플러스 편의점도 그대로네요. 저 끝에 플러스 편의점. 와, 여기는 꼭 가봐야 됩니다. 그대로인가? 한번 가볼까? 아주 그냥 분노의 공간이 나오네요. 공교롭게도 교회인데요. 이야, 이게 이렇게 그대로 있구나. 저기 위에 보면 공터로 이렇게, 어휴, 오르막. 교회 뒤 저기 지금 저기가 철문으로 막혀 있죠. 저 뒤에 여기는 공포스러운 공간. 저 뒤에 가서 엄청난 폭행을 당했죠. 진짜 이러다 죽겠구나 하게 맞았던 기억이 있고요. 여기 이제 말고 여기 이 길로 쭉 올라가서 저기 뒷길로 지금 산 쪽으로 연결이 되는데, 저기 산에 올라가서도 엄청나게 정말 말도 안 되게 맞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기는 좀 안 좋은 기억이 있는 곳인데 하필 교회네요. 근데 진짜 분위기가 똑같아요. 사람이 없어서 조용하고, 정말 이렇게 조용할 수가 있나 싶게 <laughs> 정말 너무 조용해. 일단 여기가 이제 제 기억에서 지우고 싶은 장소였습니다. 지금 저기. 근데 뭐 또 지금 와보면 별거 아니네요. 그때는 더 애기였으니까 더 많이 이제 공포스러웠던 거고, 지금은 뭐 아무렇지 않습니다. 아이고, 이제 터미널 쪽, 터미널 옆에 또 오락실이 있는데 오락실 노래방에서 또 노래를 엄청 자주 불렀죠. 일단 커피를 한 잔 사들고 다시 킬게요. 아샤추인데 디카페인 아샤추입니다. 이게 아직도 있다고? 인테리어는 바뀌었지만 압구정 김밥이 제가 중학교 때부터 있었거든요. 와, 근데 아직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항상 버스를 탔던 터미널. 제가 여기 원통에 살 때도 있었지만 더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는 저기 올라가면 한계령 쪽에 민박촌 그쪽에 살았었어요. 그래서 항상 여기서 버스를 타고 갔었죠. 근데 원통 터미널도 이렇게 좋지 않았는데 많이 좋아졌네. 군용품 백화점, 이거는 네, 계속 이 자리에 지키고 있네요. 여기 있던 오락실이 없어지고 요런 게 생겼나 보다. 그치. 나 같은 사람이 노래할 공간이 있어야지. 이제 원통 이러면 원통을 다 돈 겁니다. 네, 여기서도 길을 알려주네요, 제 핸드폰이. 뭔가 이렇게 뻥 뚫렸지, 시야가. 이렇게 안 뚫렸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내 키가 커져서 그런가. 여기 돼지코가 제 동창이 운영하는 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네, 여기가, 아이고, 용구라고 제 동창이 운영하는, 네, 식당이고요. 예전에는 그냥 아무데나 주차해도 되는 동네였는데, 야, 이제는 뭐 카메라도 막 설치돼 있고. 뭐야? 아, 뭐야, 갑자기. <laughs> 야, 어떻게 딱 여기로 왔어? <laughs> 저희 동창들이. <laughs>
여기가 집이 하나 있었잖아.
그냥 여기가 저거잖아, 파란 거.
반갑어요.
<laughs> 편집이잖아.
반갑어요.
이야, 저희 동창들이 지금 차를 끌고 갑자기. 아니, 일이 끝난 거야? 일이 끝났어? 일반인이라 이 카메라에 담아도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제 친구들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폐가가 없어졌어. 아, 일단 카메라를 끄고 좀 대화를 좀 할게요. 자, 친구 차에 타서 지금 중학교로 가고 있습니다. 뭐야, 뒷길도 변했는데?
변했어.
뭐야?
우리 옆에 부대가 없어졌지.
와, 학교입니다. 와, 미쳤다. 어? 와, 대박. 여기 수도가도 바뀌었고요, 지금. 저기 수도가 옆에 이쪽은 화장실이 원래 있었어요. 와, 대박입니다. 진짜 여기도 완전 다 바뀌었고, 학교 운동장 쪽으로 좀 한번 가볼게요. 와, 아니 여기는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제가 다녔던 데 같지가 않아요. 이건 너무 심각하게 바뀌었다. 옆에가 이렇게까지 약간 요즘 학교 같은 느낌이고, 바닥이 원래 흙밭이었거든요. 너무 아쉽다. 이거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제가 아까 불렀던 교가, 그 교가의 학교입니다. 저기 체육관은 제가 학교 다닐 때 지어졌습니다. 복도만 살짝 보고 가겠습니다.
어떡해. 와. 네, 한 바퀴 돌았어요. 중학교도 와보고요. 여기서도 여기 화장실에서 또 얼마나 맞았게요. 아주 그냥 맨날 뼈밖에 없는 놈을 왜 이렇게 때려대는지. 지금 이거 웃으면서 얘기하지. 참 그랬습니다. 참 여기저기 맞은 기억밖에 없네요. <laughs>
잔디구장이 생겼잖아.
그니까 이거 너무 바뀌어서 좀 실망했어.
아, 그래?
아, 우리 그 흙바닥, 그 먼지바닥에서 구르는 그 체육 선생님 그 누구냐, 우리 막 떼굴떼굴 굴렸잖아 여기서. 다 누워 해서 여기서 다 누워갖고 막. 제가 노래 연습했던 곳이 그 강 건너면 제주도 마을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 제주도 마을을 건너는 다리인데 제가 연습했던 다리는 철거했다고 합니다. 오!
저 다리, 저 다리.
와. 아, 저기.
저 다리가 저 무너진 다리랑 비슷할 거야.
근데 물이 되게 많아졌다, 뭔가.
엊그저께 비 와서 그래.
아.
요 밑에서
와.
꼬먹고 했었지.
야, 진짜 계단이 딱 그냥 만들어져 있네. 야. 이거 뭐야? 저희 한번 셉시다. 와, 오, 대박. 자, 와, 근데 물이 너무 많아졌어. 대박. 다리입니다, 다리. 다리, 다리. 야. 근데 진짜 너무 거의 똑같다. 맞아, 거기도 이랬는데. <laughs> 대박. 벌써, 와우. 와. 야. 이렇게 오니까 동창들도 보고 좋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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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원래 물이 이렇게 있으면 안 돼요. 물이 이렇게 없고 약간 이제 조금씩 저쪽에 흐르는 데가 있고, 이렇게 여기는 이제 걸어 다닐 수 있을 정도로 물이 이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그러면 이 다리 밑에 와서 노래를 막 했었죠. 지쳐 쓰러지며 되돌아가는 내 삶이 초라해 와, 아! 울리죠? 아! 와우. 역시 이래서 노래는 여기서 이런 데서 불렀죠. 되돌아가는 내 삶이 초라해 보인데도 이게 타이밍이 제가 딱 오니까 이렇게 햇빛이 또 이렇게 윤슬이라고 하나? 되게 이쁜 또 윤슬을 만들어 주네요. 해가 딱 산 언저리에 딱 걸렸어요. 딱 이쁘죠? 바람이 분다. 여기가 원통 투어 마지막 장소입니다. 노래를 연습했던 다리 밑에서 원통에 대한 저의 추억 여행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충분히 좋은 기억으로 바뀔 수 있을 것 같고, 오늘 또 친구들이 와가지고 같이 돌아주고 해서 좀 새로운 기억으로 덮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저를 궁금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제 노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안녕. 바이. 안녕.